아빠 한 번만, 한 번만. 딱 한 번만.
한번 뭐?
프리베나 십삼 한 번이면 된대. 딱 한 번 접종하는 프리베나 십삼으로.
폐렴구균 폐렴 예방하세요. 프리베나 십삼. 아침 식사 콩나물 뚝배기. 쌀국수로 만든 콩나물 뚝배기. 시원하다. 가볍게 먹고 출근하세요. 아침 식사.
콩나물 뚝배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칠일 목요일 엠비씨 생활뉴스입니다. 지금 이 시간 전국 천백여 곳의 시험장에서 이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우리 수험생들 한 문제 한 문제 그동안의 노력을 확인하고 있을 텐데요. 시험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진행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최경재 기자 전해주시죠.
네, 오늘 시험은 한 시간 전쯤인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작됐습니다. 지금 이 시각 일 교시인 국어 영역 시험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올해 수능 시험은 전국에서 천백팔십삼 곳의 시험장에서 열리고 있는데 수험생 수는 육십만 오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이만 오천여 명 줄었습니다. 수험생 대부분은 입실 완료 시각인 여덟 시 십 분까지 시험장에 무사히 도착했지만 일부 수험생들은 입실 마감 시간이 가까워지면서 경찰차나 오토바이를 타고 도착하기도 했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교문 앞에선 수능을 보는 선배들을 위해 후배들이 응원을 하며 좋은 성적을 기원했습니다. 수험생들의 편의를 위해 관공서와 기업체들은 출근 시각을 평소보다 한 시간 뒤인 오전 열 시로 미뤘고 주식시장과 은행이 문을 여는 시간도 오전 열 시로 한 시간씩 늦춰졌습니다. 삼 교시 외국어 듣기 시험이 진행되는 오후 한 시 오 분부터 삼십오 분 동안은 모든 항공기 운항이 금지됩니다. 경찰은 만 사천여 명을 투입해 수능이 종료될 때까지 전국 시험장 주변에서 교통정리와 소음관리를 하며 시험 진행을 돕고 있습니다. 이번 수능은 한국사 영역이 필수 과목으로 지정되면서 지난해보다 사십 분 늘어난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에 끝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여의도 고등학교에서 엠비씨 뉴스 최경재입니다.
어제 검찰에 소환된 김종 전 문화체육관광부 차관이 밤샘 조사를 받고 귀가했습니다. 김 전 차관은 이 최순실 씨와 최 씨의 조카 장시호 씨를 부당 지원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서울중앙지검 연결합니다. 손병남 기자 전해주시죠.
네, 김종 전 차관에 대한 조사는 오늘 새벽 다섯 시 반쯤 끝났습니다. 김 전 차관은 피의자 신분으로 어제 오전부터 열아홉 시간 넘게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검찰은 김 전 차관이 K스포츠재단과 최순실 씨의 회사 더블루케이가 이권을 챙기는 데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의혹을 조사했습니다. 또 최 씨의 조카 장시호 씨가 관리한 동계스포츠 영재센터가 신생법인으로는 이례적으로 문체부와 삼성의 지원을 받는 데 개입했는지 캐물었습니다. 검찰은 김 전 차관의 구속영장 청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에 이어 다시 소환된 박상진 삼성전자 사장은 새벽 영 시 반쯤 귀가했습니다. 검찰은 박 사장을 상대로 삼성이 최순실 씨 모녀에게 삼십오억 원을 특혜 지원한 경위를 추궁했습니다. 대한승마협회장인 박 사장은 독일로 건너가 최 씨와 직접 지원 방식 등을 협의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검찰은 삼성 측이 자금을 건네며 최 씨에게 청탁을 했는지 확인했습니다. 검찰은 오늘 오후에는 조원동 전 청와대 경제수석을 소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조 전 수석은 이미경 씨제이그룹 부회장이 일선에서 퇴진하도록 압력을 넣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중앙지법에서 엠비씨 뉴스 손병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변호인이 그제 검찰 조사 연기를 요청한 데 대해 검찰이 내일까지는 연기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오는 이십 일 구속기간이 만료되는 이 최순실 씨를 기소하기 전에 반드시 대통령 조사를 마친다는 방침인데요. 김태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검찰은 대통령에 대한 대면 조사를 금요일까지 늦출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그제 대통령 변호인인 유영하 변호사가 법리 검토를 위한 최소한의 시간이 필요하다며 조사를 연기한 데 대해 이같이 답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대통령 변호인의 발언을 볼 때 목요일도 조사가 쉬워 보이지 않는다며 마지노선을 넘어 양보하면 금요일까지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이십 일 구속기간이 만료되는 최순실 씨를 기소하기에 앞서 대통령 조사를 마친다는 원칙에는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검찰은 또 대면 조사가 원칙이라는 입장도 변함없다고 밝혔습니다. 서면 조사는 조사 내용을 보내고 받고 해야 해서 물리적으로 대면 조사보다 더 불가능하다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검찰은 대통령의 피의자 전환 가능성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조사 전에는 알 수 없다며 참고인 신분이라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현입니다.
국회는 오늘 오후 본회의를 열어 여야 삼 당 원내 지도부가 합의해 발의한 최순실 특검 법안 처리에 나섭니다. 본회의에 앞서 소관 상임위원회인 법제사법위원회는 법안 심사 소위와 전체회의를 잇따라 열어 법안 처리를 주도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 특검 후보자 두 명 모두 야당이 추천하도록 한 조항을 놓고 여당 일부 법사위원들도 정치적 중립성을 침해할 수 있다고 반대하고 있어 논의 과정에서 빈통이 예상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퇴진을 당론으로 정한 야삼 당 대표가 오늘 국회 본회의가 끝나는 대로 국회에서 만나 정부 대응 방안을 논의합니다. 야삼 당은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의 단독 영수회담 추진 이후 흔들린 야권 공조 원칙을 재확인하고 탄핵을 비롯해 사실상 검찰 조사를 거부한 대통령의 퇴진 방식에 대한 의견이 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육십팔 년 만에 뜬 슈퍼문의 영향으로 만조 때 해수면이 높아지면서 어제 저녁 인천 소래포구에선 어시장의 일부가 침수됐습니다. 밤사이 화재도 잇따랐는데요. 사건 사고 소식 백연상 기자입니다.
인천 소래포구의 정갈상점거리. 손님들로 북적일 시간이지만 발길은 뚝 끊겼고 밀려들어온 바닷물만 가득합니다.
남자 이 장화 까만색 그거 신으면 넘지 않을 정도는 됐다.
시장 골목에 바닷물이 들어차기 시작한 건 저녁 여섯 시쯤. 한 시간 가까이 상점 열 곳이 바닷물에 잠겨 있었는데 상인들이 미리 물건을 옮겨놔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기상청은 오늘까지 슈퍼문의 영향으로 해수면이 높아져 저녁 여섯 시 전후로 침수 피해가 또 발생할 수 있다며 해안가 저지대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원형 모양의 건물이 불길에 휩싸여 있고 계속 물을 뿌려보지만 불길은 쉽게 잡히질 않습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 오십 분쯤 서울 중구 남산동의 한 웹툰 문화센터에서 불이 나 삼천육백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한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다행히 센터 안에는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나지 않았는데 경찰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각 경기도 양평읍의 한 카센터에 세워져 있던 쉰두 살 이모 씨의 승합차에 불이 났습니다. 경찰은 카센터 주인인 이 씨가 차량 뒷좌석 시트를 교체하기 위해 용접 작업을 했는데 불꽃이 시트로 옮겨 붙으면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백연상입니다.
이화여대 실세로 알려진 윤후정 명예총장이 이 명예총장직과 이화학당 이사직에서 돌연 사임했습니다. 윤 전 총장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이화여대에 봉직하게 해주신 데 대해 감사드리며 이화의 생명과 빛이 영원하기를 기원한다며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윤 전 총장은 최순실 씨의 딸 조미라 씨가 이대에 특혜 입학했다는 의혹이 불거진 뒤 일부 학생과 교수들에게 실세로 지목되며 사퇴 요구를 받아왔습니다. 윤 명예총장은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사십 년간 학교 교수로 재직한 뒤 십 대 총장을 지냈으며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명예총장으로 추대돼 이십 년간 직책을 유지해왔습니다. 고 백남기 씨의 주치의였던 백선하 서울대병원 교수가 신경외과 과장직에서 해임됐습니다. 서울대병원은 어제자로 지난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신경외과 과장직을 맡아온 백선하 교수를 보직 해임했다고 밝혔습니다. 병원 관계자는 이번 해임 결정은 병원 내 인사위원회를 거치지 않고 병원장의 지시로 이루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장기 이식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는 가운데 국내 연구진이 돼지의 심장을 원숭이에게 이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심장을 이식받은 원숭이는 오십일 일째 건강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동물의 장기를 인체에 이식하기 위한 성과로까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몸무게 오 킬로그램의 여섯 살 수컷 필리핀 원숭이가 사과를 받은 뒤 편한 자세로 앉아 먹습니다. 이 원숭이는 지난 구월 이십육일 돼지로부터 심장을 이식받았는데 오십일 일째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수술 후 삼, 사 일 정도 동안에는 수술 후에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현재까지는 뭐 밥도 잘 먹고 행동력도 굉장히 좋고 좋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이천구 년 면역 거부 반응을 억제한 장기 이식용 돼지를 처음 개발했는데 재작년 원숭이에게 심장을 이식해 사십삼 일간 생존케 한 이후 또다시 생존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돼지는 포유동물 중에서 생물학적 특징이 사람과 가장 비슷해 인체 장기 이식의 대체 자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십 일 이상 생존했다는 의미는 면역 거부 반응을 어느 정도 제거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어, 이로 인해서.